오늘은 특별 이야기!
특별 이벤트!
오늘은 곤충 말고 옛날 이야기!
특별 이야기.
오늘도 저번에 도둑개 시리즈에 나온 파머이 등장한다!
주인공 먼저 소개! 파머의 와이프 어쩌고 저쩌고
사실 며느리입니다만
모태솔로 나비
배빵빵 토끼입니다.
점프 잘하는 캥거루입니다.
낙타지만 소소리 내는 매 낙타입니다.
저는 안 나오는 시리즈입니다.
느는 그 다음 시리즈 표본 만들기. 뜨드드.
시작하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스타트 하기 전에
여러분, 할 말이 있는데요.
네.
그러면은 이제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잠깐. 그네 어디 갔습니까? 여기 있네.
<laughs> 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그네가.
일단은 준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하, 나는 왜 모태솔로일까? 나에겐 친구가 없어. 아! <laughs> 지금 너 뭐 하는 거야? 그럼 나의 친구가 되어줄래?
야, 너는 모태솔로잖아.
아, 제발 나의 친구가 되어줘.
하지만 내가 하나 준비한 게 있지.
뭐야?
바로 배에 몰빵한 배빵빵 토끼야.
아,
내가 데리고 와줄게.
아, 고마워. 내가 아끼는 배빵빵 토끼. 근데 처음 보는데. 뭐야 이게? 배빵빵 토끼야?
안녕, 난 배빵빵 토끼야.
만나서 반가워, 배빵빵 토끼야.
우리 사귈래?
그래?
아, 내 눈!
모자이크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내 집 가서 놀자.
좋은 생각이야.
따라와. <laughs> 야, 니 어디가?
진짜 여기서 내가 토끼를 본 것 같단 말이지? 그 토끼 잡아먹으려 했는데. 어?
여보, 저건 토끼 아니야?
토끼가 어디 갔지? 토끼가 어디 숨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댓글 쳐주세요.
삐용 삐용. 전혀 저기 뒤에 숨었구만. 우와. 살려주세요. 절 살려드린다면은 현금 500만 원을 드릴게요. 하, 500만 원 어림도 없지. 야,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토끼가 500만 원 어치인가? 500만 원 내놔! 500만 원 없어요.
내가 도와줘.
저 녀석을 잡을 수 있게 좋아요를 눌러서 저에게 힘을 주세요.
나도 도와줄게. 나는 이제부터 너의 딸이 될 거야. <laughs>
싸대기.
아야. 아빠, 지금 뭐 하는 거야?
여러분, 오늘은 올해도 풍년이 될 수 있게 구독을 눌러주세요. 찰싹 찰싹 찰싹.
여보, 제가 좀비를 잡아왔어요. 이상한 벌레를 말이죠.
오이씨, 뭐야 이거.
저건 벌레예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보는 벌레이군요.
안녕하세요. 너는 내가 예전에 살려준 하늘소 아니니? 은혜를 갚으러 왔어요. 어떤 거?
여보, 왜 그래요?
저 녀석이 은혜를 갚았어요, 뭐.
어떤 은혜를 갚았는지 구독으로 눌러주세요.
아무도 구독을 안 누르는데요? 그러면은 영상이
아니, 지금 시작하는 거잖아.
끝나고 댓글로 어떤 녀석이 잡을 수 있게 구독을 눌러주세요. 좋아요, 댓글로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빠, 어딨어?
아이고, 며느라.
에? 내가 며느리라고?
왜?
내가 며느리라고? 여보, 며느리는 나예요.
그럼 그냥 네 멸치할래?
아, 싫어. 나는 음치라고, 음치.
여러분, 오늘은 여보 일단 여기 누워서 자연의 향기를 맡아봐.
지독한 냄새. 우와. 어떡해.
어둡게가 있잖아.
여보.
일어나!
아, 여보, 오늘은 뭘 잡을 거냐면,
아, 뛰나가!
오늘 사슴벌레 잡으러 가자, 여보.
아, 뛰나가. 나는 사슴벌레 잡는 거 싫어해.
우리 멸치, 아니, 며느리. <laughs> 사슴벌레 잡아주려면은,
맵싸고 하지 말라고 했지!
사슴벌레 잡아주려면은 여보도 같이 가야 해.
니나 잡아. 난 쉴 거니까.
그래, 나만 잡으면 돼.
제가 저도 같이 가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도 같이 잡아요.
예, 여러분, 사슴벌레는 참나무 숲에 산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여기가 참나무 숲인데요?
아니야, 여기 참나무가 없어.
어쩔래?
네, 그러면 한번 사슴벌레를 채집, 아이고!
왜? 넘어져 버렸네? 하, 우리 며느리. 아, 며느리래. 음치.
그때 어디선가 바스락 소리가 들린다.
응? 일어나봐요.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에이, 무슨 소리야? 아이고.
자, 나도 앉아서 좀 쉬기 니가.
오씨, 뭐야, 이거.
아, 여보, 이게 뭐예요? 사슴벌레!
이야.
아, 여보, 음치 뭐해? 얼른 잡아!
이 녀석이 너무 잽싸다고요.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laughs> 이 녀석, 예끼놈! 감히 나한테 속이다니! 너는 오늘 저녁밥, 아니, 며느리 집에 갇혀가지고 며느리와 함께 살 거란다!
여보, 그냥 버려요. 저 그런 거 싫어해요.
니한테 주려는 거 아니야?
그럼 누가 며느리인데? 그럼 누가 며느리냐고!
그건 니가 아니지.
누구냐고, 그러면.
이거나 먹어라. 며느라, 아빠가 날아간. 붕.
아빠, 뭐예요?
붕.
나도 나 방구 공격. 어? 잡았다!
으아, 방구 공격이라니.
여보, 일어나봐요.
으아, 살려줘.
방구 공격! 어때, 내 방구 냄새가?
저는 방구를 좋아하지 않는다고요. 으아. 이 녀석 감히 우리 멸치를 공격하다니.
<laughs>
<laughs> 이 녀석 빨리 넣어놔야겠어.
정말 무서워.
봉인. 왕.
근데 언제 저런 건 넣었대?
사슴벌레가 불쌍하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줘요. 아, 나는 하늘에 있는 별이나 구경해야지.
이제 밤이 됐구나, 며느라.
근데 저희는 눈 뜨고 잠을 잔답니다.
며느라, 별똥별 떨어지는 것 좀 보렴.
무서운데요? <laughs> 옆에 뭔가 떨어졌어.
별똥별이 아주 멋지다나.
아! 이게 별똥별이에요?
그렇단다. 야, 너 똥 싸고 왔어. 별똥별은 아주 무섭고 사나운 존재란다. 별가루. 별가루도 떨어지는군.
아, 졸려.
살짝. 별똥별은 참 예쁜 것 같아.
왜? 나도 같이 봐.
비켜.
아, 나도 보고 싶다고, 이 바보 멍청이야. 우와.
농부가 너무 폭력적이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구독자 수가 많이 나온다면 2편도 찍겠습니다. 여보, 그치? 구독자 수 많이 나오면 2편 찍을 거지?
이응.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죠. 캐릭터 한 번씩 다 보여주셔야죠.
처음에 보여줬잖아요.
아, 그 한 번 더 보고 싶잖아요.
네, 무슨 말이에요? 빨리 끌까요?